안녕하세요, 여리의 게임일기입니다. 소 가이드 영상 마지막 세 번째 영상인 잡기술 편입니다. 앞서 있는 조합편과 세팅편을 보지 않으셨다면 보시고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소 가이드 잡기술 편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잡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말씀드릴 부분은 실전 활용이 가능한 잡기술과 비실전 잡기술을 분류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잡기술, 낙하 공격에 대한 잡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에게는 저공 낙하 공격, 고공 낙하 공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즉시 아무리 높게 찍거나 낮게 찍어도 정해져 있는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고공 낙공을 하시는 분들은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게 낙하 공격을 하셔야 궁 시간 내에 많은 낙하 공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높이를 가늠하시려면 알베도의 E 스킬이 올라간 상태의 높이나 종류의 기둥 높이 정도가 고공 낙공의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습하실 분들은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낙공캔은 뭘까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낙공캔이란 낙하 공격 사이사이 평타를 치고 그 평타 모션이 캔슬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고공 낙공으로는 낙공캔을 하기란 매우 어렵고 보통 저공 낙공과 평타를 섞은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고공 낙공과 낙공캔은 뭐가 더 셀까요? 단순히 숫자만 놓고 보았을 때는 고공 낙공이 좀 더 강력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화박연이라는 스택제 무기가 있고 이 스택을 빠르게 쌓기 위해서는 낙공캔을 하여 타수를 늘리고 초반 화박연 스택을 빠르게 쌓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보통 낙공캔을 활용 시 시간 내에 낙하 공격을 최대 십삼 회까지 때려박을 수 있고 고공 낙공을 활용 시 최대 십이 회까지 때려박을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개수를 총합하여 계산했을 때 이러한 계산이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뭘 쓰든 상관은 크게 없으나 화박연을 쓸 경우 초반 빠른 스택을 위해 낙공캔을 쓰는 것도 좋고 풀 스택 이후로는 상황을 봐가면서 낙공을 보고 찍을 수 있는 고공 낙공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낙하 공격 방법인데 이거는 단일몹 한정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낙공 평강캔으로 강공격을 활용하는 콤보입니다. 단일몹 기준으로는 이 낙하 공격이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었던 낙하 공격에 대한 이야기는 소가 낙하 공격을 진행할 때 발생하는 넉백으로 딜로스가 나는 것을 낙공하는 방식에 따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검정색 원 안을 나선 배경이라고 하고 빨간색 동그라미를 몬스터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초록색 원은 소라고 할게요. 소가 만약에 낙하 공격을 이렇게 찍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몬스터들이 이렇게 밀려나게 되겠죠?
제 경험상 두 번 찍으면 두 개의 몬스터에게 동시에 딜링을 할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그럼 이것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소가 몬스터와 직선을 이루는 배치를 하는 거예요. 여기 있던 소가 이렇게 이동을 하세요. 그럼 소가 이렇게 오게 되겠죠. 여기서 소가 낙하 공격을 이렇게 찍습니다. 그러면 얘가 넉백이 돼서 일로 밀려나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몹이 직선을 이루도록 유도를 해서 계속 낙하 공격을 찍다 보면 얘들이 모이면서 넉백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넉백으로 인한 딜 로스를 최소화할 수 있겠죠. 만약에 직선을 이루는 게 만약에 힘들다고 하더라도 이 배치를 통해서 낙하 공격을 하시게 되면 완전히 직선으로는 안 밀려나도 이렇게 옆으로 퍼지게 되기 때문에 소가 좀 더 공략하기 쉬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략을 해 나가시면 소에 대한 넉백도 많이 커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 잡기술, 원소 스킬에 대한 잡기술입니다. 소는 궁극기 사용 후 본인이 원소 구슬을 만들 수 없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궁을 사용하기 전에 원소 구슬을 만드시고 궁을 사용하셔야 원소를 채운 상태에서 딜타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딜타임이 끝나고 다시 이 스킬을 활용하여 소의 원소 게이지를 채워주는 식으로 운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질문 주셨던 부분이 있는데, 도대체 원소 스킬을 쓸 때 화면을 왜 돌리시나요? 라고 질문이 많이 옵니다. 이걸 설명하기 전에 소의 이 스킬 channeling에 대한 구조를 아셔야 하는데 channeling 우선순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고 있는 세 가지의 내용이 channeling 우선순위인데요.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이 세 번째의 우선순위입니다. 저는 체력이 많은 보스몹 위주로 이 스킬을 사용하고 싶은데 옆에 있는 잡몹에게 이 스킬이 공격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제가 원하는 적을 지속적으로 타겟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첫 번째 이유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사실 별거 없습니다. 이게 대부분의 이유를 차지하는데 겉멋입니다. 겉멋. 제가 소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그 간지나고 이제 낭만이 있기 때문인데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 잡기술들이라면 궁 사용 후 대시 점프를 진행해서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것 정도입니다. 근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익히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육돌파 유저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잡기술입니다. 먼저 육돌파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 하는데요. 육돌파는 화면에 보여드리는 텍스트와 같이 일 초 동안 쿨 타임 여부에 상관없이 이 스킬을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하고, 이 스킬의 충전 횟수를 일 회 돌려줍니다. 때문에 이걸 이용하여 궁이 끝나기 전 육 연속으로도 이 스킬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 초 동안 제한 없이 사용하는 이 스킬의 최대 횟수는 세 번이며 충전된 게 한 번이니 낙공 한 번에 총 네 번의 이 스킬의 사용이 가능한 것인데, 이것을 네 번 사용하지 않고 세 번만 사용하여 총 이 회를 충전을 해둔 상태로 두고 낙공 이후 이 스킬을 연속으로 진행하여 총 여섯 번 사용이 가능한 것이죠. 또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육돌 잡기술 중에 하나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 있는 가디언 한정으로 할 수 있는 잡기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가디언이 두 마리 배치일 때 소가 낙하 공격 이후 E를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점프하고 E를 쓰는데, 이게 적당한 높이에서 써야 막히지 않고 두 마리의 도-, 가디언을 동시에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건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점프 후 이 스킬을 바로 연타하시는데 이건 감으로밖에 설명드릴 방법이 없어요. 일단 중요한 거는 적당한 타이밍에 점프 후 바로 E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나중에 사용하시게 되면 소가 타겟 점프하신 후 좀 시간이 많이 지난 상태에서 E를 사용하시게 되면 소가 타겟해야 되는 적에게서 벗어나 버려요. 이것만 조금 주의하시고 타이밍을 익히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실전 잡기술로 넘어갈 건데 나머지는 영상과 자막으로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바이!
무능하군. 무능하군. 소용없어. 무능하군. 지루해. 소용없어.